예, 2부 시작하겠습니다. 자료로는 파트 3고 결국은 중국 얘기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중국이 요새 위아 엄청 좋더라고요. 위아 같은 거는.
아, 예, 그렇죠. 현대차의 이제 2000cc 중국 엔진을 담당하고 있는 게 이제 현대위아고요.
예.
현대위아가 이제 현대기아차의 엔진의 3분의 1을 이제 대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을 지고 있는 아주 중요한 이제 계열사고요. 근데 이제 중국이 이제 현대차 기준으로는 캐파가 165만 대까지 올라갔어요.
네.
근데 작년 생산량이 이제 79만 대를 했습니다. 생산 판매량이. 그래서 가동률이 아니요, 캐파를 그 정도 생산을 그 정도까지 다 맞추지 못했어요.
반토막.
단 한 번도.
당연히 다 지금 뭐 공장을 닫으려고 하자 북경은 이렇게.
예, 캐파 먼저 올라가는 거. 그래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은 작년에 이제 판매를 한 게 79만 대를 했고요. 올해는 저는 일단 올라오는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나타나고 있는 현상들 중에 하나가 북경 1공장을 이제 4월부로 폐쇄를 하게 되고요. 예, 이 공장의 이제 추후 활용 방안은 아직 결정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생산되고 있는 차종들은 이제 다른 공장들로 뿌려지게 되고요. 다른 가동률이 낮은 공장들로 가게 돼서 전반적인 이제 고정비 부담은 좀 완화되게 스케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3공장도 이제 3공장 1라인, 2라인 두 개가 있는데 3공장 3, 2가 이제 요것도 이제 셧다운을 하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예, 언론에 이게 자꾸 셧다운 셧다운 나오니까 마치 중국에서 완전 실패해서 철수하는 것처럼 느낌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만약에 이제 자동차를 뭐 10년 동안 안 봤다가 그 기사를 말씀하신 기사들을 보시면은 이거 잘못됐구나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충칭 공장도 5공장도 저놓은 거 있고 이게 여러 가지 라인을 재정비하는 거 아니에요.
네, 재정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 신문만 너무 보시면 이게 오해하시기 딱 좋거든 요새.
예.
뭐 그러니까 그거가 결국 재표현하는 건데.
그래서 예, 사실은 올해는 판매 대수는 좀 증가하는 걸로 이제 여전히 판단을 하고 있고,
오히려 증가하는 셈이다.
호재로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손익이 개선될 수 있다.
예, 지금 저희 분석하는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아직 이제 그 활용 방안이 결정이 된 상태는 아니고, 근데 또 마침 3월까지 계속 마이너스 판매가 나왔어요. 역성장이 나왔어요. 3월에는 좋았는데 증치세를 발표하면서 수요가 4월로 이전이 됐고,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게 중국의 증시가 4월부터 반영되니까 이번에 중국의 수입 증가율이 되게 안 좋게 나왔듯이 전체적으로 소비를 뒤로 미루는 상황이었고 4월부터 드라마틱하게 좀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4월은 이제 일단 지난주에 첫 번째 판매가 나왔는데 8% 반등을 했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오늘 아니면 내일 나오는 걸로 제가 이제 예, 예상을 하고 있는데 뭐 그게 이제 두 번째 주가 될 것 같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지표네요.
그래서 2분기에는 이제 일단은 이제 관성적으로 좀 반등이 나올 것 같고, 그다음에 3분기에 되면은 1공장에서 생산을 하던 그 미국 현지 전략 차종 iX25라고 있어요. 아, 예.
일종 이것도 SUV잖아, 생긴 거는.
예, 지금 그 사진에 나와 있는 건 iX35고 이것보다 하나 더 작은 25가 있는데 얘가 이제 1공장에서 하던 거예요.
더 작은 거고.
폐쇄가 돼서 중단이 돼서 말씀하신 충칭 공장으로 이전이 됩니다. 거기서 이제 full model change 상품이 이제 투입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거진 3년 만에 full model change가 되는 것 같아요.
음.
보통 자동차 회사는 한 5년에서 6년 하는데 <laughs> 중국은 지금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full change가 되게 빨리 이루어집니다.
음.
네.
포트폴리오는 어떤가요? 아주 예전에는 막 택시 이런 거 많이 나왔었잖아요. 요즘에는 어때요?
지금은 사실 이제 다 SUV로
그러니까
SUV 위주로.
이제 올라오고 있고, 그다음에 기존의 이제 세단도 그냥 소나타 엘란트라 갖다가 팔았는데 사실 이제 가격이 안 맞죠.
음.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현지 부품, 현지 전략을 다시 짜서 로컬 이제 부품사도 좀 쓰고 그러면서 이제 R&D가 애초부터 새롭게 들어갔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라페스타라고 해서 세단인데 좀 이제 괜찮은 가격대에 세단이 나왔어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이것들은 현대차라기보다는 동풍 기아차고 북경 현대차 거 아니야?
그 operating은 현대가 다 합니다. 그래서 차량 개발은 거의 이제 현대가 다 하시고요.
그치, 개발은 하지.
그다음에 재무 파트, 손익 관리 이런 것들은 이제 북경기차가
그러니까.
음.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차가 안 팔리면은 사실 이제 그 북경기차 측에서는 사실 좀 불쾌함을 드러내실 수도 있죠. 왜냐하면 북경기차에 또 다른 파트너사가 하나 있는데 여기가 벤츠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북경 다임러인데 거기는 잘해요. 차가 워낙 이제 브랜드의 이제 인지도도 이제 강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 파트너 본 회사인 이제 그 북경기차 입장에서는 뭐 이제 사실 비교를 하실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다 보니까는 현대차 측에서도 이제 pressure가 좀 있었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이제 그 경쟁력 있는 상품성이 높은 이제 현지 전략 차종들이 하나 둘씩 탄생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iX35가 이제 괜찮게 보여줬고, 또 다른 하나가 iX25였는데 그게 이제 1공장이 이제 셧다운 되면서 단산이 되고 3분기부터 그 충칭 가동률이 낮았던 신공장에서 가동이 새로 시작이 됩니다.
음.
근데 궁금한 거는 중국의 간 차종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아반떼지만 완전히 다른 차로 이름 불리잖아. 비슷한 걸 이렇게 좀 가보면 다르잖아. 다른 차인데 아반떼라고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쵸.
<laughs> 그렇지.
랑둥 뭐 이제 많았죠. 예.
비슷한데 점점 현지화가 심해진다는 거는 우리가 팔 수 있는 건 거의 부품 같은 것도 현지 부품 회사들한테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위에둥, 랑둥, S. 그렇게 크게 변하진 않아요. 이제 사실 근데 제가 판단하고 있는 거는 이렇죠. 이제 부품수가 일단 많아지잖아요. 전장화가 되면은. 예. 그 중에서 이제 로컬 비중이 조금씩 늘어나고, 예, 예.
일어나고 있는 걸 내가 알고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과정에서 그 동반 진출했었던 이제 부품 회사는 또 그에 맞는 전략으로 타 OEM을 이제 두드리기 시작을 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음. 오히려 그러면 다른 OEM 위아도 꼭 이쪽 외에 다른 쪽도 갖다 파는 거지 지금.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연초 또는 작년 말인데 그 장풍기차라고 있어요.
음. 음.
중국에. 그쪽으로 이제 그 엔진을 공급을 하기로 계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년부터 연간 5만 대 기준으로 이제 공급을 하게 됩니다. 중국 업체로.
오히려 중국에서 증치세도 인하하고 자동차를 점점 더 많이 사게 됐을 때 우리 자동차가 많이 팔리는 게 부품주가 더 될 수 있냐를 물어보는 거야. 나는 만도나 막 이런 것들이 더 될 수 있느냐. 그거는 너무 오버하는 건가? 그냥 감으로 하는 건가 내가?
아니요. 제 생각, 왜냐하면 만도의 이제 또 다른 공급사들이, 만도가 이제 중국에서 50%는 현대랑 GM을 해요.
음. 그러니까
나머지는 이제 길리기차랑 이제 장성, 장안, 체리 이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쪽이 사실 이제 중국에서는 인지도가 높은 이제
실질적으로는 걔네가 더 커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단 말이야.
큰 OEM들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말씀하신 증치세 아니면 전반적인 시장 관점에서의 이제 성장 이런 것들은 이제 만도가 수혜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상당히 존재합니다.
근데 하여튼 만도에 대한 의견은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서.
만도는 저희가 이제 좀 홀드 의견을 유지를 했고, 사실 좀 비겁하게 목표 주가는 올렸어요.
그러니까. <laughs> 비호가 아니라 그래도 내가 뭐 이거 방송 중이니까 말하는 건데 내가 왜 저렇게 할 때는 그쪽을 안 좋게 보는 건가 내가 궁금했었어.
예, 그래서 예. 예, 이제 그쵸.
사실은 자료 쓴 뒤에 말하는 거였으면 좀 그렇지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1분기 같은 경우는 저희 그 현대기아차가 합산을 하면 중국에서는 이제 역성장이 좀 나왔어요.
음. 음.
근데 이거는 이제 현대기아차뿐만이 아니고 다른 이제 로컬 공급사들도 좀 이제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1분기 숫자에 대해서 아마 작년 동기 대비로는 좀 감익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게 끝난 거 아니냐, 2분기부터 당장 좋아지는 거 아니냐라는 건데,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중국에서 이게 메커니즘이 되게 복잡해요, 생각보다.
음. 음.
그래서 조금 아직까지는 이게 판매 대수가 올라와도 과연 부품사에게 그 이윤이 완벽하게 전이될 것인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이제 탐방이나 모니터링이 좀 해볼 예정이고요.
잘 모르겠다. 네. 네. 감으로 말한 거야 그냥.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냥.
예. 그래서 <laughs> 지금까지는 이게 정확하게 전달이 안 됐어요, 사실.
아직은.
예.
음.
그러니까 완성차가 그 50이 안 좋으면 부품사는 70이 안 좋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랬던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기서 완벽하게 만도가 수혜를 볼 것인가라는 부분이 이제 있고, 지금 valuation이 지금 비쌉니다.
비싸지.
예, 그래서 생각에는 네, 그래서
그 부분 한번 지켜봅시다. 근데 이머징이 중국 이런데 저번에 한번 발표하신 자료를 코멘트 하셨던 거예요. 결국 멕시코 공장 쪽이 브라질로 할 수 있다. 이건 되게 긍정적인 거 아니야 지금.
음.
그거는 사실 좀 롱텀하게 좀 좋은 부분으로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말을 내가 자꾸.
인도까지 이제 보시면 괜찮은데, 인도 지금 이제 선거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마 선거 시즌이다 보니까 좀 정책적으로 공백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아직 상반기는 수요가 조금 약한 것 같아요. 하반기로 갈수록 좀 수요가 약간 이제 가속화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사실 인도 자동차 시장이 되게 특이하지 않아요? 자국 내 그 시장으로 다 잡고 있지 않나 걔네가?
지금 500만 대 시장이고 그 관세는 70%입니다. 그래서 수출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말을 하는 거야.
70%요.
얘 여기도 그냥 내수로 들어가는 거거든.
예,
이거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지. 뭐 갖다가 팔 수도 없고.
그래서
멕시코는 갖다가 만들어가지고 브라질 갖다 팔 수 있는 거잖아.
못했어요, 지금까지는.
못했지.
3월부터 할 수 있습니다.
3월부터 할 수 있게 된 거니까.
어,
예. 그 전까지 원래 15년에 이걸 하려고 그랬는데 15년에 유가가 너무 빠져서 브라질 경제 fluctuation이 너무 심해졌었어요.
음.
그래서 4년 연장하자 했었고 이제는 정상화됐다라고 해서 지금 이제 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이 자료조에서 이제 4장에다 뭘 했냐면 독립시키셔가지고 SUV powertrain 해놓으셨는데 이걸 굳이 이슈를 따로 잡은 거는 이쪽이 상당히 어쩌면 가격 측면에서 변화도 주는 거고 이 부분도 매력적이라 보는 거야.
네. 네.
<laughs>
부품이 이제 변하는 거죠. 새로운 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powertrain은 이제 동력을 발생을 시켜서 배분하는 이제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제 엔진 변속기, 부변속기 이렇게 됩니다.
한번 얘기 좀 해줘요. Powertrain 뭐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게 이륜구동이 사륜구동이니까 생긴 문제 아니야. 그렇게 보면 안 되는 거야.
네, 예. 그래서 사륜구동을 이제 앞으로 많이 이제 하게 되죠.
<laughs> 많이 하게 되니까.
예. 그래서 이제 늘어나는 이제 그 부품 중에 하나라고, 구조적으로 늘어나는 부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고, 그 슬라이드는 이제 14페이지에서
그치. 위아 말하고 싶은 거야, 나도. <laughs> 그러니까.
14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현대차 그룹에는 이 powertrain을 담당하는 세 개의 중요한 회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현대위아, 현대 파워텍, 현대 다이모스 세 개인데, 다이모스랑 파워텍은 이제 작년 말로 이제 합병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병을 발표했고 올 초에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의 회사가 됐고, 위아가 이제 그 부변속기를 해요. 그래서 동력을 전달하는 유닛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중간에 그 저희 자료 보면 있는데 슬라이드는 없는데 그 변속기 뒤에 붙습니다. 예, 그래서 예, 엔진에서 발생하는 동력을 뒷바퀴로도 전달을 해야 되잖아요.
봤어, 나는 그래.
그래서 여기서 전자식으로 제어를 해요. 터레인이 나오면 언덕이 나오거나 이제 흙탕물이 나오거나 이러면 이제 각각 바퀴로 이제 동력을 이제 전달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일단 이제 네 바퀴 굴림을 여기서 컨트롤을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내연기관의 경우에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그 SUV로 가게 되면은 이러한 수요는 알고 계시다시피 점점 더 필요하게 되고요. 특히 이제 고가의 SUV 같은 경우에는 이제 50% 정도 이상의 장착률을 보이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산타페나 이런 보급형에서는 이제 25% 정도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위아가 되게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이거 보면?
그래서 여기까지가 내연기관이고요.
음.
사실 여기까지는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어.
예. 저희는 배우는 입장이지만 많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고요.
어. 음.
그 다음에 이게 내년부터 이 SUV가 친환경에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설계를 완전히 다 다르게 해야 됩니다.
음.
예. 친환경에서 나오는데 지금 그 기존의 이륜구동 하이브리드를 갖다 넣을 수가 없어요.
음.
여기 이제 요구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일단은 1차적으로 친환경차의 대표 브랜드인 테슬라를 보시면은 all-wheel drive 시스템이라는 것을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걸 선택을 하면 그 구동 모터가 앞, 뒤 하나씩 달려요.
듀얼 모터다.
예, 듀얼 모터 시스템입니다.
음.
하이브리드가 조용하겠다. 이거 둘 다 가지고.
하이브리드 원래 이제 전기차 모드가 있죠.
조용하니까.
예. 그래서 EV에서는 이제 좀 고가 EV로 가게 되면은 무조건 이제 듀얼 모터 시스템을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현재 존재하는 뭐 EV들은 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아우디 e-tron이나 아니면 재규어 아이페이스나 아니면 테슬라나 이런 것들은 다 이 옵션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요타를 보시면 도요타는 이제 EV가 없죠. 도요타는 이제 하이브리드가 있죠. 그래서 도요타의 SUV 하이브리드를 보시면은 이 시스템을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워낙 단순화시키니까 위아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좋아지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무식한 질문 계속 하는 건데.
위아가 이거를 할 계획이다라고
계획인 거야?
발표를 했죠. 그 계획인 거면 이제 하는 겁니다.
하는 거 아니야? 현대차 내에서도 얘네가 해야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이거 혼자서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습니다 해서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지.
그래서 요 계획은 사실 밝혀진 지는 좀 됐어요. 발표가 된 지는 좀 됐어요. 몇 년 됐습니다. 근데 그동안에는 사실 이 계획이 좀 늦추어졌고, 내년부터 완성차의 스케줄을 보게 되면 이 SUV 하이브리드나 이제 또는 2021년이 되면 현대차 EV 전용 플랫폼으로 전용 SUV가 중형급으로 나옵니다. 크로스오버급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년도부터 나오는 이제 EV에도 이러한 powertrain이 들어갈 수가 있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판단하기로는 여기서 이제 새로운 수요가 좀 나타난 것으로 보고 있고요. 이제 현대위아 관점에서는 사실 이제 그동안 엔진이 사실 주요 모멘텀이었는데 올해 기준으로는 그동안 이제 투자를 했었던 capa는 사실 많이 올라와요.
음. 음.
예, 그래서 반등은 작년 대비 좀 하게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2000cc 비중이 높은데 이제 중국에서도 아마 2000cc 비중 앞으로 조금 줄어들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인 모멘텀이 필요한데 이거는 상당히 이제 엄밀히 말씀드리면 모터도 두 개고 모터가 두 개라는 거는 이제 각자의 이제 인버터 컨버터가 power electronics가 앞 뒤로 붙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가격이 좀 이제 많이 나갈 수 있고, 그래서 좀 여러 가지 이제 테크니컬한 부분이 있기는 한데 전반적으로 기존의 엔진 시스템보다 조금 이제 가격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초기 단계에서는.
이건 나중에 한번 진짜 다 다가오면은 관련된 기업도 한번 쫙 한번 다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앞으로 좀 말씀드릴 이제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가 좀 차분하게 오늘 하다 보니까 지금 2부까지 왔는데 3부에서 이제 정말 기업 갖고서 마지막으로 얘기하도록 할게요. 잠시 쉬었다 갈게요.
아, 네, 예.
예.